카사블랑카에서 최준환이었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이동규였습니다.
베트남 호치민에서 김민지였습니다.
보스턴 특파원 김인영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플래시의 김인영입니다. 카멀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의 남편 더글라스 엠프호가 팔 일 폭탄 위협으로 인해 대피했습니다. 엠프호는 흑인 역사의 달을 맞아 워싱턴 디씨의 던바 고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던바 고등학교는 미국의 첫 흑인 공립 고등학교입니다. 한편 조지아주 애틀란타의 대학에서도 폭탄 테러 위협으로 학교를 폐쇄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팔 일 애틀란타의 스펠만 대학에 폭탄 테러 협박 전화가 와서 폭탄 수색에 나섰지만 폭발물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대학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이 대학은 올해 들어 일월과 지난주에 이어 세 번째 폭탄 테러 위협을 받았습니다. 스펠만 대학은 전통 흑인 대학 에이치비씨유로 불리는 대학 중 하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내에서 베이징 동계올림픽의 시청률이 역대 올림픽 가운데 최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올림픽을 독점 중계하는 엠비씨 방송은 올림픽이 개막한 지 나흘 동안의 시청률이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집계했습니다. 이번 올림픽 개막식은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의 절반도 못 미치는 수준이라고 엠비씨 방송은 집계했습니다. 이번 개막식 시청자는 천이백팔십만 명으로 사 년 전 개막식 시청자인 이천칠백팔십만 명의 절반 이하입니다. 전문가들은 미중 관계가 경제 및 인권 문제가 개선되지 않은 상황에 더해 코로나십구 팬데믹 가운데 열리는 올림픽이라는 등 여러 문제가 흥행 부진으로 이어졌다고 보았습니다. 미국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 관한 규제가 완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네티컷, 뉴저지, 델라웨어, 오리건주는 이번 주 내로 학교 내에 마스크 필수 착용을 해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민주당 주지사들은 코로나십구 감염수가 줄어들면서 전국적으로 코로나와 함께 사는 일상생활을 준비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도 백신 접종 완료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다음 주부터 실내 마스크 착용을 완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 이 년 만에 처음입니다. 다른 주 역시 오미크론이 정점을 찍은 이후 감소세를 보여 마스크 규제나 코로나로 인한 제한을 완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기자연맹 보스턴 특파원 김인영이었습니다.
한 이 주 썼나요? 이 주 썼는데 머리가 한 오십 개, 육십 개 빠지던 것이 조금 빠지나? 한 네다섯 개? 그리고 다리, 응? 양말에 하얗게 띠를 띄었는데 이 각질 문제 때문에 이게 싹 없어졌습니다. 진짜. 바로나 새로나 또나 또 나는 것 같아요. 적극 권장합니다.